주관식은 가장 중요한 게, 자, 안녕하세요. 터닝포인트 김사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터닝포인트 공부법 2탄 주관식 및 논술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우리가 일단 주관식은 가장 중요한 게 찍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찍어서. 모든 거를 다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주관식 시험이라고 하면은 뭐 학교 시험이 있을 수도 있고 국가고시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임용고시 등 여러 가지 이제 시험이 있을 수 있을 텐데, 가장 중요한 것은 찍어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찍어서 공부를 하시는데 어떻게 찍어서 공부를 하시냐? 가장 중요한 것을 A급, 덜 중요한 것을 B급, 덜 중요한 것 C급, 그것보다 덜 중요한 것을 D급으로 하셔서 그거에 맞춰서 A급, B급, C급, D급을 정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A급, B급, C급, D급을 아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은 강의를 듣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학교 수업이다 그러면은 교수님 수업을 듣는 거고, 만약에 다른 시험이다라고 하면은 유명한 강의를 듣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되었을 때 두 번째로는 기출문제를 분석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2018년도에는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2017년도에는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그것을 표시를 해보시는 거예요. 자, 주관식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많아봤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뭐 객관식처럼 40문제, 100문제, 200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다 보니, 그래서 기출문제를 표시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고 거기에 나오는 유형이 뭐가 되는지를 분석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A급, B급, C급, D급을 다 정했으면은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게 뭐냐? 핵심 키워드를 파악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사실 주관식 같은 경우에 암기를 해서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암기해야 되는 방법이 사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다른 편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어쨌든 핵심 키워드를 파악을 하면은 그 핵심 키워드를 가지고 나머지 문장을 쓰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나는 빵을 좋아한다 라는 그 핵심 키워드가 있었어요. 그러면은 그것만 가지고도 정말 술술술술 쓸 수 있고 말로도 술술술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빵을 좋아하게 됐던 계기가 내 친구가 부모님이 빵가게를 해서 그 냄새를 자주 맡았기 때문에 빵을 좋아하게 됐으면은 그게 또 이유가 될 수 있고, 내가 빵을 결국에 좋아해서 나는 어떠한 것을 먹는다 라고 사례까지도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핵심 키워드 하나만 파악을 하면은 그 전후로 정말 많은 얘기를 쓸 수 있고 많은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은 세 번째인데요. 자, 주관식을 우리가 만약에 A급, B급은 어느 정도 외웠다 치지만 CD급을 만약에 잘 못 외웠어요. 자, 그랬을 때 방법이 있어요.
우리가 모든 공부를 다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랬을 때의 팁인데 용어, 정의라도 외우고 한번 가보세요. 자, 만약에 B2B에 대해서 내가 기업 간의 거래? 라고 정도만 만약에 외웠어요, 정의를. 그런데 시험에는 뭐 B2B에 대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설명하시오라고 만약에 예를 들어 나왔어요. 자, 저도 지금 전혀 생각을 안 해봤어요. 근데 정말 기업 간의 거래? 그럼 거기서 장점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업 간의 거래에 있었을 때의 장점은 기업의 A라는 기업과 B 기업의 각각의 노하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다른 기업의 노하우를 빌려올 수가 있겠죠. 그런 게 장점이 되겠죠. 자, 그럼 단점이 뭘까요? 기업 간의 노하우를 가져오는 대신에 내 노하우를 줘야 되는 또 단점이 있겠죠. 자, 이거는 그냥 제가 정말로 지금 즉흥적으로 제가 생각을 해본 거거든요. 그 이외에 또 여러 가지가 있을 수도 있겠죠. 자, 네 번째로 우리가 객관식 같은 경우에는 뭐 문제도 풀고 하면서 내가 모르는 부분을 아는데, 이 주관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모르는 부분을 어떻게 아냐라고 봤을 때 일단은 뭐 예를 들어서 주관식 경우에 한 문제 한 문제 다 써보면 좋겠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컴퓨터 타자 속도가 되게 빨라요. 그래서 질문하고 답을 일단 다 정리를 합니다. 다 정리를 한 뒤에 그 답을 다 지운 다음에 그 질문에 대한 것을 답을 생각을 해봐요. 자, 이 중에서도 중요한 건 일단 핵심 키워드가 생각이 나는지를 아마 처음에 보겠죠. 그리고 핵심 키워드가 생각이 나면은 그 이후에 사를 붙이는 거죠. 자, 제가 한 가지 사례를 가져왔어요. 제가 이제 편입 준비했을 때 이제 준비했던 방법인데, 자, 한번 같이 한번 보시면, 자, 첫 번째로 제가 이렇게 A급, B급 정했죠. 제가 등급을 나눴어요. 이렇게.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제가 핵심 키워드를 적은 겁니다. 이게 핵심 키워드를 적어서 그 안에 있는 내용을 다 적은 게 아니고 그 중에 내가 이 정도는 써야겠다라는 거를 적었어요. 근데 이것도 사실 많기는 해요. 자, 세 번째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질문하고 답을 다 적은 겁니다. 제가 모든 답을 다 이렇게 질문하고 답을 적은 거고, 자, 그 다음 네 번째로 제가 이러한 식으로 질문만 제가 해놨어요. 그래서 질문을 보고서 내가 핵심 키워드가 기억이 남는지, 그리고 내가 이거를 통해서 내가 조금 그 주관식으로 작성을 할 수 있는지 그걸 계속 테스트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모르는 부분 체크, 체크, 체크. 그 다음에 그 모르는 부분 또 테스트한 다음에 또 체크, 체크. 그 모르는 부분 또 체크, 체크. 나중에 되면은 정말 이게 많이 없어지죠. 자, 다섯 번째로 이거는 사실 공부법보다는 시험장에서 주관식 쓸 때의 방법인데 목차를 쓰는 게 되게 중요해요. 자, 이게 무슨 소리냐? 제가 일단은 학교 시험 이제 봐도 친구들 같은 경우에 주관식 서술형이다 하면은 그냥 이렇게 막 다 쓰더라고요. 다 쓰는데 저는 항상 답안지가 깔끔해야 교수님들이 채점하기 좋고 마음이 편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사실 목차만 봐도 아, 얘가 어떠한 것을 쓰려고 하는지 다 눈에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서술형 답안지다 하면은 뭐 1부터 해가지고 문제 1번에 1 정의, 뭐 2번 요건, 3번 효과 뭐 이런 식으로 그거를 나눠서 목차별로 깔끔하게, 그 다음에 예를 들어 1번 정의에 대해서 썼으면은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그 다음에 2번 뭐 요건, 그 다음에 쓰고 뭐 한 칸 띄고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저는 씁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글씨를 예쁘게 쓰는 게 당연히 좋겠죠. 그래서 남들보다 정말 시험 봤을 때 내가 공부를 많이 못했더라도 정말 글씨를 또박또박 쓰고 목차도 정말 깔끔하게 쓰고 용어 정도만 정말 쓰더라도 생각보다 시험에 점수가 잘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시험장에서 내가 그거 하나만 알고 있어도 주관식은 정말 시험을 잘 볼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고 그럼 바이!